거룩하시오라. 부처님 세상 구원하시는 세존 배우니 삼계의 지옥 속에서 중생을 구하여 내시며 넓은 지혜의 천인종께서 모든 중생 가엾이 여기사 감로의 문을 열어 널리 일체 중생 제도하시나이다. 지난날 한량없는 세월에는 부처님 계시지 않았나니 세존께서 오시기 전에는 시방세계가 항상 어두워 새 나쁜 갈래는 늘어만 가고 아수라까지 치성하옴의 하늘 대중은 줄어들고 죽는 이 흔히 악도에 떨어졌네. 부처님 법문 듣지 못하고 착하지 못한 일 항상 행하여 육신과 힘과 지혜 이런 것 모두 적어지고 죄업을 지은 인연으로 즐거운 일과 생각까지 잃어버리고 삿된 소견에 머물러 있어 바른 의식의 규칙을 알지 못하며 부처님의 교화받지 못하여 항상 악도에 떨어졌나이다. 세상의 눈이신 부처님 오랜만에 나타나시었네. 중생을 가엾이 여기시어 이 세상에 오시어 세간을 초월하여 정각을 이루시니 우리는 즐거운 마음 그지없도다. 그 밖에 모든 중생도 처음 본다 찬탄하나이다. 저희의 모든 궁전이 부처님 광명받아 장엄한 것을 지금 세존께 받들어 올리나니 오직 어여삐 여기사 받아주소서. 이 공덕 일체 중생에게 두루 미쳐 저희와 모든 중생 다 함께 불도 이루어지이다. 이때 오백만억 범천왕들이 게송으로 부처님 찬탄을 마치고 각기 부처님께 여쭈었느니라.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법륜을 굴리시어 모두 편안하게 하여 주시며 해탈하게 해주소서. 그때 여러 범천왕들이 게송으로 말하였느니라. 세존이시여, 법륜을 굴리고 감로에 복북치시어 고통받는 중생 건지시고 열반의 길 보여주소서. 바라옵건대 저희를 어여삐 여기사 크고 미묘한 음성으로 오랜 세월을 통하여 닦고 익힌 법을 널리 설하여 주소서. 그때 대통지 승려래께서 시방세계의 여러 범천왕들과 열여섯 왕자의 청을 받으시고 열두 가지 수행의 법륜을 세 번 거듭 말씀하시었으니 사문이나 바라문 혹은 하늘, 마왕, 범천 그리고 다른 세간들로는 굴릴 수 없는 바였다. 이르시기를 이것이 괴로움이며 이것이 괴로움의 모임이며 이것이 괴로움이 없어짐이며 이것이 괴로움을 없애는 길이라 하시고 또한 널리 십이 년의 법을 말씀하시었느니라. 무명으로 말미암아 행이 생기고 행으로 말미암아 식이 생기고 식으로 말미암아 명색이 생기고 명색으로 말미암아 육입이 생기고 육입으로 말미암아 촉이 생기고 촉으로 말미암아 수가 생기고 수로 말미암아 애가 생기고 애로 말미암아 취가 생기고 취로 말미암아 유가 생기고 유로 말미암아 생이 생기고 생으로 말미암아 노사와 우비고뇌가 생기느니라.
무명이 멸하면 행이 멸하고 행이 멸하면 식이 멸하고 식이 멸하면 명색이 멸하고 명색이 멸하면 육입이 멸하고 육입이 멸하면 촉이 멸하고 촉이 멸하면 수가 멸하고 수가 멸하면 애가 멸하고 애가 멸하면 취가 멸하고 취가 멸하면 유가 멸하고 유가 멸하면 생이 멸하고 생이 멸하면 노사와 우비 고뇌가 멸하느니라. 부처님이 천상 인간 대중 가운데서 이 법을 설하실 때 육백만억 나유타 사람들이 일체의 법을 받지 아니함으로써 모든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해지고 깊고 묘한 선정과 세 가지 밝음과 여섯 가지 신통을 얻어 여덟 가지 해탈을 갖추었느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의 법을 설하실 때에도 천만억 항하사 나유타 중생들이 또한 일체의 법을 받지 아니함으로써 모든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하였습니다. 그 뒤부터의 성문대중은 한량없고 그지없이 이루 다 셀 수 없느니라. 그때 십육왕자는 모두 동자로 출가하여 사미가 되니 근성이 영리하고 지혜가 총명하여 백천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범행을 닦아 안역따라 삼략 삼보리를 구하여 그들이 함께 부처님께 함께 사회었다. 세존이시여, 이 한량없는 천만억 대덕의 성문들이 이미 다 높은 덕을 성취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을 위하시오 마땅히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가르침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듣고 다 함께 닦고 배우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여래의 지견을 원하옵나니 이